내 몸은 내가 살린다.
내 몸, 을지 닥터스.
4살 을지 타타스. 안녕하세요. 노원을지병원 소아청소년과 서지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노원을지대학교 병원에서 소아안과 진료 중인 정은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저희 애들도 근시가 좀 꽤 심해서 안과를 다니고 있는데 드림렌즈를 끼면 근시가 좀 진행이 늦춰진다 이런 말이 있던데 사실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드림렌즈는 렌즈를 착용하게 되면은 일시적으로 이제 각막 모양을 변형시켜서 근시를 좀 줄여주면서 안경 없이도 시력이 잘 나오게끔 해주는 렌즈인데요. 대신에 이제 렌즈를 중단하게 되면은 원래 가지고 있는 근시를 로 돌아가기 때문에 렌즈를 착용한다고 근시 자체가 없어지거나 이제 좋아지는 것은 아니지만 렌즈를 착용함으로써 근시가 더 나빠지는 것, 근시 진행을 해주는 걸 좀 억제시켜 줄 수가 있어서 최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애들이 너무 스마트폰도 많이 보고 책도 많이 보고 좀 게임도 많이 하고 이러면서 정말 근시가 많더라고요.
네.
그 아이들이 보통 근시 때문에 안과를 방문하게 하는 시점이 언제쯤 방문하면 좋을까요?
보통은 이제 근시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지만 초등학교 입학 전후 아니면 만 6세경에 이제 시작을 해서 성장기가 끝날 때까지 진행을 하기 때문에 보통 영유아 검진에서 이제 잘 보이다가 아이가 초등학교 1학년 때 시력 검진을 했더니 0.45 정도로 떨어진다던가 아니면 멀리 볼 때 이제 조금 덜 보이는 TV를 가까이서 본다던가 아니면 학원이나 학교에서 멀리 칠판이 잘 안 보인다고 한다면 근시를 의심하시고 진료 보러 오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는 그 성장 호르몬 쓰는 아이들이 이제 급성장을 하게 될 때 눈이 나빠지는 경우가 흔히 있거든요. 급성장하고 시력이 나빠진 것하고 좀 상관이 있습니까?
네, 보통은 이제 키가 많이 크는 시기에 눈 길이도 성장을 하면서 근시가 조금 더 진행한다라고 이제 알려져 있기는 합니다.
저희 애들도 드림 렌즈를 둘 다 꼈거든요. 근데 이게 끼워주고 끼고 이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혹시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렌즈는 사실은 이제 부모님이 렌즈를 해봤냐 안 해봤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결국에는 아이들이 낀다기보다는 부모님들이 착용을 시켜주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젊었을 때 소프트 렌즈라던가 하드 렌즈를 해보신 경험이 있다라고 하신다면 잘 착용을 하겠지만 보통 해보신 경험이 없다라고 하면 아침에 거의 렌즈 지옥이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좀 힘들어 하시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제 항상 감염에 주의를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손 위생 같은 거는 당연히 잘 지켜주셔야 하는 부분이고 혹시 이제 눈물이 난다던가 눈이 좀 충혈이 오래 간다던가 잘 안 보인다던가 하는 경우에는 바로 병원에 내원하셔서 검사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드림렌즈는 몇 살 때까지 착용할 수 있을까요?
주로 이제 눈이 많이 나빠지는 초등학교 시절 아니면 중학교 1, 2학년 정도까지 이제 착용을 하고, 현실적으로는 이제 6시간 이상 정도는 이제 착용을 해줘야 되는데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수면 시간이 좀 짧아지다 보니까 조금 드림렌즈를 좀 하기가 어려운 면도 있고, 또 이제 만 15세가 좀 넘어가게 되면은 성장하는 속도도 좀 줄면서 근시 진행 정도도 좀 줄어들기 때문에 좀 급격하게 나빠지는 시기에 드림렌즈 착용을 권유하고, 그 이후로는 이제 보통은 이렇게 아주 강력하게 권유하는 편은 많이 없습니다.
저희 아이도 초등학교 때 계속 드림렌즈를 꼈는데 중학교 가니까 너무 시험 기간에 이제 잠을 못 자니까 결국은 그래서 지금 안경을 끼고 있는데요. 그 엄마들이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드림렌즈를 어렸을 때 많이 끼면 각막이 얇아져가지고 나중에 라식이나 라섹을 못한다 이런 걱정들이 있잖아요.
정식 명칭은 각막 굴절 교정 렌즈인데요. 일시적으로 각막을 평평하게 변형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중단을 하고 시간이 지나면 다시 원래 상태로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각막이 막 얇아지고 영구적으로 얇아지고 이런 것은 아닌데요. 장기간 착용하면서 혹시나 이제 각막염이라던가 각막 주변에 이제 신생혈관 이런 것들이 생기지 않는지는 관찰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주의해서 이제 진료를 보아야 합니다. 2000년대 이전에 지금 아이들의 이제 부모님 세대에서는 근시가 있다라고 하면 이제 학창 시절에 안경을 착용하고, 그리고 이제 성인이 되었을 때 안경을 벗고 싶다라고 하면 라식이나 라섹 같은 이제 굴절 교정 수술을 하는 것이 조금 일반적이었다면, 현재는 이제 어려서부터 이제 소아 근시를 이제 진행을 억제해주는 것을 이제 관리해주는 것이 전 세계적인 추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주로 말씀드린 OK 렌즈라던가 그 외에도 아트로핀 안약 치료, 또 일회용 이제 이중초점 소프트 렌즈 등 다양한 치료법이 이제 알려져 있는데요. 이런 치료법을 무조건 무분별하게 한다는 게 무조건 좋다 이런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아이의 이제 근시 정도나 아이의 나이, 또 근시 진행 속도 이런 것들, 아니면 부모님이 근시가 있는지 여부, 이런 유전적 요소들 여러 가지를 이제 종합을 해가지고 진료를 보시고 이제 상의 후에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궁금했던 점들이 많았는데 덕분에 잘 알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